아, 아,
일로 와야!
나 직원, 직원, 나 직원 폭행한다.
아!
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.
직원 폭행한다. 아, 잠깐만. 나 이거 계산, 계산, 계산.
자기야, 어때? 안 되겠다. 데이트 폭력 on.
아, 씨.
어, 몸. <laughs> 미친 새끼. 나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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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이건 뭐야.
짱.
아, 이거 뭐야? 이거 채팅, 이거 채팅 뭐야, 이거?
땅,
아니, 인민군 때릴 때마다 더 세게 때려도 이딴 거 뜨는데?
북, 있다. 아,
뭔 개, 북다가 어떤, 북다가 어떤 새끼야.
누구냐?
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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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아주 중요한 소식이 생겼어. 지금 이, 지금 우리들 중에 한 명은 중국인이래.
나도 아님.
나도 아님.
너무 같은데?
나?
누굴까?
나도 다 올라왔어. 좋아, 좋아.
누굴까? 야, 누굴까? 야, 누굴까?
근데 민구리는 중국인 아니야.
누굴까?
북한인이야.
야, 가서 돼지 좀 잡아온다.
아, 어떤.
꿀꿀꿀꿀.
그 돼지가, 돼지가 두 마리인데 뭘 죽여야 돼?
아무거나 더.
나도, 나도 하고 싶어, 어떡해.
이 신이 뺑까 치고 있네. 아, 일로와.
아, 아, 죄송, 사장님, 죄송합니다.
아, 따마.
저 오스카입니다.
일로와.
아, 좀.
여기서 이, 이 상자 보이지? 이거 들어.
예, 예, 그렇습니다.
이거 들어. 그치? 이거 들고 나 따라와.
<laughs> 노가다.
그 똑바로 들어, 그. 어, 그, 일단 클릭해봐.
아, 제, 죄송합니다. 제 팔이 좀 불편해가.
여기서 빈 데다 클릭해봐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아유, 잘해. 아유.
사장님, 그러면 저 이번에 시급 만 이천 원으로 올려주는 건 맞습니까?
오, 만
뭐?
만 이천 원은 개새끼가 어디
이천 원이야, 만 이천 원.
아,
야, 여,
불법 외국인 노동자 새끼가 지금.
나보다 높.
아, 아무리 그래도 시급 이천 원은 좀 너무한 것 같습니다. 사장님, 저, 제, 제 아들이 있습니다. 이번에, 이번에 다섯 살 된 강아지가 있습니다.
네 이름은 이제부터 춘식이야. 네 이름은 이제부터 춘식이야.
그거 뭐 어쩌라고 보신탕 끓여 먹던지 새끼야.
카드 아니면 돈을 줄 거거든? 돈을 줘. 그러면은 여, 여기, 지금 여기서 왼쪽에 있는 거에 반환될 금액이 뜰 거야. 이게 거스름 돈이거든? 이 돈만큼 돈을 뽑아서 주면 돼. 근데 이 돈을 넘으면은 그만큼 손해인 거야. 그러니까 네 월급에서 까는 거지.
아, 그러니까 내가 작게, 작게 주면 돼 이것보다.
근데 그러면 안 되지.
<laughs> 왜 안 되는데 뭐 이거 불이익 있어?
그리고,
우리 있는 게 아니라 아예 안 돼.
아, 시스템상 안 돼.
어, 슬피한데, 어, 야, 돈 생기면 슬피 산다.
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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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 저랑, 저랑 헌팅 하실래요? 헌팅? 헌팅 하실래요?
아, 아.
아, 빗자루 필요하네, 씨발.
아니 저 씨발 직원이라는 새끼가 여기서 헌팅해요.
아, 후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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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배야.
나?
야, 이번에 입사했는데, 야, 내가 사줄게. 야, 저기, 저 뭐냐, 저녁 아홉 시에 저기 포차 갖고 쏨장어에 소맥 한 잔 콜?
쏨장어야 비둘기 먹어야지 씨발.
아, 이게 뭘 모르네. 야, 비둘기는, 어, 뭐야, 이거 뭐야.
돈 달라고 이 새끼야. 어 뭐야?
그래.
아 개씨 망노동이네 이거 그냥.
재밌음.
아 카드로 주지 말라고 이씨.
얘들아, 발주할게.
아 근데 씨발 이, 이 시대에 현금 쓰는 새끼들은 뭐 씨발 땅끄지 새끼.
원신임.
확. 아 보스 아 너도 꺼져.
Oh, hell no, man. What the fuck, man? Get your ass on.
잠깐만, 우리 밀크브릭? 아, 얘들 발, 발주한다?
아 벌써 때렸어. <laughs> 아니 그거.
얘들아, 얘, 얘들아. 발, 발주할게.
어, 어, 어 뭐라고?
발주, 발주.
혹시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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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바생 이름 봐봐, 알바생 이름 봐봐, 빨리.
뭔데?
야야야야야! 일 똑바로 안 해!
재밌었노?
빨리 물건 계산 똑바로 해. 거스, 내가 내가 아까 뭐라 해서 거스름돈 한 오 달러 더 달라 했지. 거스름돈 한 오 달러 덜 달라 했지.
어, 좀 있었네?
거스름돈 덜 달라 덜 달라고 그래야 우리 수익이 남는다고. 그래야 우리 손에 남는 게 있다고. 확. 어?
아,
똑바로 안 해?
아, 미치겠다, 진짜.
존나 웃기네.
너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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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로 오 달러 더 꺼내라고 지금. 어? 손님 새끼야. 확. 아, 아 보스는 아, 얘, 야 얘는 취향이 맞았다. 어. 너 너 너 얘기하는 거야. 너 너 너 너 너 너 너 너 너. 아유 씨발.
와.
아 이게 씨발 일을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. 씨. 야, 야 엉덩이에 빗자루 쑤시는 거 좋아하는데요. <laughs>